안녕하세요. 인터넷 언론사 스페셜타임스의 영상뉴스팀입니다. 이번 소식은 TV쇼 진품명품, 소정 변관식의 추경산수화 철화청자 국당초문 매병, 영양도 관련 뉴스입니다. 일요일 아침 만나는 명품 갤러리. KBS 1TV 21일 방송에는 소정 변관식의 추경산수화 철화청자 국당초문 매병 그리고 영양도가 등장해 시청자의 시선을 사로잡을 예정이다. 이날 방송에는 국내 유일 고지도가 등장해 눈길을 끈다. 이 지도는 현재 경상북도 영천시의 읍성안을 그린 영양도이다. 의뢰품처럼 읍성 내부를 상세히 표기한 군현 지도는 현재까지 발견되지 않았다는데, 수령이 정무를 보던 동헌부터 임금의 상징인 전패를 모신 객사 그리고 이것을 관리했던 어떤 건물까지 영양도를 통해 조선 후기 지방 관청의 구조를 자세히 살펴볼 수 있다. 19세기 초에 제작된 것으로 추정된 영양도. 제작연대를 추정할 수 있었던 단서는 무엇이며 이 지도의 이름인 영양은 어디에서 유래됐는지 오는 3월 20일에서 자세히 알아본다. 여기에 근대 동양화 6대가 중 한 사람인 소정 변관식의 작품이 등장해 시청자에게 산수화의 아름다움을 보여줄 예정이다. 조선왕조 마지막 도화서 화원인 소림 조석진의 외손자이자 제자였던 소정 변관식. 근대 산수화의 대가로 불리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 황토색 짙은 실경에 작가만의 관점을 더한 필치로 쇼감정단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았다는데 과연 어떤 기법을 사용해서 그린 것일까? 소정 변관식이 본 그때 그 풍경을 진품명품에서 함께 감상해본다. 이 외에도 독특한 빛깔과 문양을 자랑하는 도자기 한 점이 등장한다. 이 도자기의 정체는 고려청자. 고려청자 특유의 비색과는 거리가 먼 의뢰품이 청자라는 사실에 쇼감정단은 대혼란. 청자가 황갈색을 띠는 이유는 과연 무엇이며 도자기 표면에 그려진 화려한 이 문양들의 정체는 무엇일까? 더구나 이 시기에 만든 청자는 매우 귀하다고 하는데 감정위원도 감탄한 의뢰품의 추정 감정가는 과연 얼마를 기록했을지 방송에서 확인해본다. 우리 고미술품의 가치를 함께 알아볼 쇼 감정단으로는 가수 한혜진과 개그맨 정범균, 개그우먼 김미려가 함께한다. 관찰에 특화된 매의 눈을 가진 한혜진과 특출난 추리 실력을 뽐낸 정범균, 엉뚱하면서도 허를 찌르는 김미려의 활약에도 거듭된 오답 릴레이, 그 이유는 바로 얇은 귀. 감정위원도 안타까움을 자아낸 3인방의 요절복통 장구 쟁탈전. 이날 영광의 장원은 과연 누가 차지했을까? 아나운서 강승화가 진행하는 1995년을 시작으로 진품, 명품을 발굴하고 전문 감정위원의 예리한 시선으로 우리 고미술품의 진가를 확인하는 레트로 감성 가득한 KBS 1TV 교양 프로그램이다. 이상 스페셜타임스의 영상뉴스팀이었습니다.